진짜 핀란드에서 너무 흔치 않은 파란 하늘이에요. 파란 하늘. 아침을 먹읍시다. 일단 요거트랑 사과랑 핀란드 라즈베리가 유명하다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핀란드 와서도 오히려 살이 빠지고 잘 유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하루 동안 어떻게 챙겨 먹고 어떤 일상 루틴을 보내는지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침이 진짜 중요해요. 아침을 뭘 먹냐에 따라서 하루가 달라지거든요. 혈당에 크게 영향을 안 주는 걸 먹으려고 대체로 그릭 요거트랑 과일을 같이 해서 먹고 있고요. 사과에 땅콩버터 발라 먹으면 혈당 안 오른다는 거 알고 계시죠? 진짜 비싼데 진짜 맛있다. <laughs> 전 나갈 준비를 다 했는데요. 나가서 도서관 있다가 한 두세 시간 있다 바로 운동 갈 거라서 바로 레깅스를 입어줬습니다. 오늘 일정이 걸어서 도서관 가고 가서 과제하고 걸어서 또 운동하고 버스 타고 집 오기 이렇게인데요. 시내까지 걸어가지 않으면 전 너무 걷질 않아요. 기숙사 안에만 있기 때문에 산책할 겸 나가봅시다. 레깅스만 신으면 너무 다리 시려우니까 레그 워머도 같이 해가지고 나가는 편이에요. 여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산책로인데요. 저기 앞에 기차도 지나가고 여기 이렇게 쭉 따라서 지나가면 시내로 나갈 수가 있어요.
Goodbye, goodbye, goodbye. Like a movie, I kiss her in the rain.
여기 산책로에 저렇게 같이 강아지 산책도 되게 많이 하시고 러닝도 진짜 많이 하세요.
Goodbye, goodbye, goodbye.
지금 앞에 분도 러닝을 하고 계십니다.
There's a song beside up on a plane. We almost fell in love. I almost fell in love again. I didn't quite survive last night like I got hit by a train. Goodbye, goodbye, goodbye. One hundred.
매미들, 저는 네 시 사십 분 정도인데 제가 다섯 시에 운동을 예약을 해놨거든요. 지금 출발해야지 시간이 맞을 것 같아요. 핀란드에 살면 몸무게를 유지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대부분 이렇게 평지라서 걸어 다니게 되고 해가 있는 날이 소중하니까 또 자주 밖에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다니는 운동이 뭐냐면 캠퍼스 스포츠라는 학교 앱에서 지원을 해주는 운동센터거든요. 이게 운동센터에 따라서 운동이 달라지거든요. 여섯 달에 한 팔만 원 정도인데 배드민턴, 농구 다 할 수 있고 필라테스, 요가도 다닐 수 있어서 여기 건물이 운동하는 건물이거든요. 이 동네 올 때마다 좀 조용하고 깔끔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 키가 있어야지만 센터 입장을 할 수가 있어요.
운동을 하러 도착을 했습니다. 어쩌다 그래서 화장 예쁘게 하고 운동 온 사람이 됐다는. 여기가 제가 매일 운동 다니는 운동실이에요. 여기는 이렇게 운동 도구들이 있습니다. 심지어 요가 매트가 저 브랜드 아시죠? 진짜 좋은 브랜드인 거예요. 도레미들, 전 운동을 다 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딱 봐도 이제 잠옷 보니까 집 같죠? 운동을 갔다 와서 뭘 하냐면 바로 눈바디를 체크를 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눈바디를 체크를 하잖아요. 뭔가 다이어트에 강박이 있던 시절에는 아침에 일어나서 눈바디로 저의 뭔가 정말 음식 하나 안 들어간 몸을 보고 나면 그 이후의 시간대에 제 몸이 너무 힘들고 금세 막 음식 먹고 나면 당연히 배가 나오잖아요. 그런 몸의 변화를 제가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그러면 절식 계획을 세우면서 잠든 적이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생활을 하고 있는 도중에 그냥 짬이 날 때 보는 거를 더 선호해요. 왜냐면 다양한 상태의 내 몸을 봐야지 변화에 좀 내성이 생기거든요. 왜냐면 우리 몸은 언제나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다리 눈바디는 많이 봤으니까 배만 이렇게 먼저 확인을 해줄게요. 뭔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보단 당연히 복부 쪽이 좀 부어있는 느낌은 운동을 하고 왔더라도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밥을 먹었으니까 아침에 요거트를. 제가 요즘 과자를 좀 많이 먹어서 약간 나왔거든요. 좀 쩍군이로 넘어가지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왜냐? 괜찮아요. 또 빼면 되니까. 그래서 오늘의 눈바디는 이렇습니다. 식단 관리하는데 웬 과자냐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저는 지금 유지어터고 뭐 일주일 안 먹기 정도 할 수 있지만 그 이상은 사람이 사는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나씩 먹을 수 있는 걸로 한두 조각? 네 시, 대체로 네 시에 먹는 편이에요. 오늘 운동하고 와서 간식 타임이 좀 많이 늦었는데 왜냐면 사람이 하지 말라면 너무 가고 싶어지기 때문에 난 과자 먹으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고 하나 먹는다 해서 갑자기 막 뱃살이 확 이렇게 살이 확 찌지 않아요. 이거 하나하나에 연연해 하면서 유지하지 않으면 좋겠다. 음. 오늘의 저녁 메뉴는 두부, 청경채 볶음 할 거예요. 그리고 잡곡밥을 먹고 싶은데 핀란드는 잡곡밥이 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쌀밥입니다.
But she don't have courage.
아, 비쌌어요.
But I don't have time.
삼 유로?
I'm sorry, I'm sorry.
No, but it's true. 귀엽.
청경채 볶음 할 거랑 두부 볶음 할 거.
You want to 대신 존나 빌어줘.
두부 볶음?
뭐 이렇게.
양파 그냥 다 한 개 넣었어?
오늘의 저녁 단백질 가득 식단.
없어. 아, 아니야, 두 개 넣을 걸 그랬어. 뭔가 좀 중국 음- 요리 같다.
맞아.
중식당의 비싼 요리들. <laughs> Good.
음, 언니는 청경채 좋아해?
어. 먹어봐. 음.
이게 중식 느낌이지?
뭐야?
이거 나 이연복 레시피 따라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도레미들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말이 돼? 이게 삼월이야? 황당해. 오늘도 다 녹았었는데 다시 어게인 눈이야. 저는 방금 일어났고요. 누가 봐도. 근데 제가 어제 오후 눈바디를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뭔가 오전 눈바디는 어떨지 궁금해하실 분도 계실 것 같아서 어제 간만에 빡시게 운동 기념? 원래는 대체로 아무것도 안 입은 상태에서 눈바디를 보지만 여러분한테 그럴 순 없으니까 급하게 급조해서 입고 <laughs> 왔는데요. 하체 운동을 좀 했기 때문에 약간 여기 옆쪽이 예쁘게 이렇게 라인이 만들어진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복근도 약간 미세하지만 딱 예쁘게 있어요. 물론 여기서 막 더 절식을 하고 좀 간식까지 줄이면 딱 십일자로 복근이 생기는 편인데 저는 지금 교환학생 중이기도 하고 또 엄청 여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로 복근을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준비를 다 하고 왔고요. 요즘 이렇게 나갈 때 약간 피부에 선크림만 바르는 거에 꽂혀가지고 선크림만 바르고 화장은 거의 제대로 하는 그런 요상한 거에 꽂혔어요. 또 아침에 일어났을 때마다 물을 마셔야 된다. 과제를 해야 됩니다. 왜냐면 내일 발표가 있거든요. 아점 시간이 돼서 그냥 이럴 바에야 점심을 먹으러 가자 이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학식당 가서 학식을 먹고 저녁에는 지코바를 해먹을 거예요. 음식 메뉴도 중요한데 제가 요리를 하면 확실히 설거지도 하고 에너지를 많이 쓰니까 좀 어떤 메뉴인지가 몸에 딱히 그렇게 크게 관여하지 않더라고요. 저녁에 진짜 막 이런 걸 먹지 않는 이상은. 그리고 뭔가 외식이나 바깥 음식을 먹을 때는 저는 무조건 청바지를 입고 나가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게 약간 저한테 약간 요 정도 크거든요. 그래서 이게 딱 맞은 순간 밥을 그만 먹으면 되기 때문에 카리나 씨도, 카리나 씨도 얘기한 적 있을 건데 여튼 그래서 청바지를 입고 나갑니다. 학교 가서 먹을 물도 챙겨서 지금 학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귀찮아도 이렇게 대충이라도 화장을 하고 사람이 나가야지 뭐라도 해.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나가는 것 같아요. 학교까지는 걸어서 또 거의 한 이삼십 분이 걸리기 때문에 이거 갔다 왔다 하는 것도 상당한 운동이다. 여기 건물이 학식당 겸 도서관 건물입니다. 여기 앞쪽은 도서관 건물이고 밑에가 학식당 건물이에요.
도레미들, 이게 제 아점입니다. 너무 풍부하죠? 근데 사실 요것도 연어고요. 또 조그만 탄수화물 담아왔고 샐러드를 <laughs> 진짜 가득 담았어요. 소스는 발사믹 소스 뿌렸어요. 그리고 이거는 저의 사치거든요. 오늘 간식을 대신할 버터의 빵입니다. 사실 핀란드에서는 학식이 이렇게 다 건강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따로 식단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저는 오늘 일반식으로 담았는데 샐러드 볼 같은 선택지도 있고 채식 선택지도 있어서 사실 진짜 다이어트를 하기 너무 편한 나라예요. 이 샐러드 덕분에 와서 살도 빠지고 화장실도 너무 잘 가고 있다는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그러고 식사를 거의 시작하기 전에 물을 꼭 많이 마시고 밥을 먹어야 돼요. 그래야지 오늘 먹는 음식량이 조절이 됩니다. 그러고 내가 고급 레스토랑에 왔다라고 생각하면서 천천히 먹어야 돼요. 나이프도 써가면서 천천히.
I can't be alone. Look at your dream for you now. All my life is for.
여기가 저희 기숙사 헬스장이거든요. 이것도 어제 말했던 그 운동이랑 똑같이 칠만 원에 포함이 돼 있는 거예요. 들어가 봅시다. 여기로 열고 나가면 돼요. 여기는 이렇게 운동에 쓸 수 있는 도구들이 이렇게나 많이 놓여 있어요. 놓여 있고요. 캐틀벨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캐틀벨을 좀 사용을 해볼게요. 역시 시작은 뭐다? 귀엽게 시간 조절. 오늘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찍고 있었거든. 그래서 이건 간식 먹는 시간에 찍는 용이야.
도레미 친구들 안녕.
내가 제주도로 여름 휴가를 가고 싶거든? 우리 둘 다 운전을 못하지 않아. 이거는 오늘 저녁인 지코바예요. 아직은 지코바가 안 됐지만 될 예정. 어쩌다 잘 된 저의 닭과 양심상 적은 밥. 영어로 과제 세 시간만 해도 토할 것 같아.
이렇게 제 하루가 끝이 났는데요. 기나긴 하루였죠? 사실 이게 제가 도레미들한테 다 보여드리려고 운동을 연속해서 한 거고, 사실은 이 삼 일에 한번 할 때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는 게 바쁜데 <laughs> 어떻게 운동을 매일 가겠어요. 그래서 최대한 뭔가, 뭔가 근육통이 풀릴 때쯤, 좀 몸이 좀 무거워질 때쯤 운동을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 영상을 보면서 이렇게 하는 게 진짜 맞나라는 의구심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진짜 이건 감량기 방법이 아니라 유지기 방법이기 때문에 뭔가 각자의 상황에 맞게 적용을 해서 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감량기 식단이랑 유지기 식단을 똑같이 할 때가 많아요. 왜냐면 그렇게 먹어야지만 유지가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하는데 아니거든요. 왜냐면 감량기 식단은 너무 극단적이고 힘들어. 그 유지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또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는 인간이라서 제가 준비한 음식만 먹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바깥 음식에도 적응을 하는 시간을 반드시 줘야 돼요. 알았죠? 운동도 했으니까 씻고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